여러분 반갑습니다. k-one입니다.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입니다. 현재 시간은 열두 시 됐어요. 점심때입니다, 지금. 그래서 점심 브레이크 하려고 잠시 쉬었는데, 어, 오늘 잡은 이 콜텍이라는 잡입니다. 이 엘브이티 종류라고 해야 되나 그래요. 어, 그런데 이 한 piece 자체가 너무 커요. 지금 칠 인치에 칠십이까지 나오더라고요, 사이즈가. 칠 인치에 칠십이 인치가, 인치가 되겠습니다, 길이가. 그래서 너무 길어서, 어, 뻥 뚫린 데 같으면은 install하기가 쉬워요. 아주 그냥 쑥쑥 나가죠. 그, 근데 음, 이제 이 자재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 도어나 뭐 closet이나 이런 데 그 장애물이 있으면은 어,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너무 커서 컨트롤하기가 나빠요. 그래서 오늘 뭐 여기 자바로 혼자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점심시간인데다가 잠시 브레이크 좀 하느라고 여러분들께 멋진 바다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지금 현재 제가 있는 위치는 미국 동부 메릴랜드입니다. 이 주는 메릴랜드고 여기 city는 오션시티라고 해서 이 바닷가입니다. 그 미국 지도를 봤을 때 맨 동쪽 끝이에요. 지금 이 바다는 대서양 바다인데 이제 망망대해가 펼쳐지는 바다입니다. 지금 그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지도를 한번 봐봐, 봐봤, 그 세계 지도를 한번 봐봤습니다. 여기서 평행선으로 쭉 가면 어디가 나올까 싶어서 지도를 보니까, 어, 여러분 어디가 나올 것 같습니까? 뭐 그냥 간단하게 봐서 스페인, 포르투갈, 프랑스 그 위치가 나오더라고요.
그리고 지금 현재 날씨는 지금 이제 정오가 돼서 그런지 날씨가 조금 풀리는 분위기긴 한데 조금 춥습니다. 지금 바닷가인데다가 뭐 지금 사월 이일이면은 뭐 봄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지금 요 며칠 조금 쌀쌀한 기온이 있어 가지고 추웠어요. 이제 내일부터는 조금 풀리는 것 같아요. 일요일 날은 좀 더 많이 풀리고. 그래서 그런지 바닷가에 사람들이 하나도 없습니다. 있기는 있는데 이 정도면 없는 거죠. 바닷가가 보이는 이 제가 있는 이 지금 콘도입니다. 콘도. 지금 여기 일하러 와가지고 지금 밑에 보이는 데는 수영장. 여름 한철에는 또 사람들 많겠죠. 지금 건물이 좀 희한한 건물이에요. 이렇게 이 원통을 반으로 잘라놓은 건물식입니다. 지금 제가 지금 팔 층에 올라와 있고 아주 뷰가 끝내줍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케이원이었습니다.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 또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